안녕하세요. 코딩스타트의 머털쌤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다가 어, 움직이는 지아이에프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마이크로비트 실행 영상을, 시뮬레이션 영상을 파워포인트에 넣었더니 동영상이 아닌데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GIF 애니메이터를 만들어서 집어넣었습니다. 간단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캠이라는 어, 동영상 캡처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 이건 개인은 무료이고 기업이나 학교, 단체는 유료입니다. 그리고 음, 광고가 이렇게 있어서 그 조금 싫어할 수도 있지만 동영상에는 전혀 광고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해야 할 내용은 여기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동영상 코덱을 만들 수 있고, 여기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움짤 GIF 애니메이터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이 움짤 GIF 애니메이터 만들기를 선택을 하시면 여기 캡처 받을 수 있는 위치를 내가 지정을 하고요. 이 위치를 세밀하게는 키보드로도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만큼의 위치를 동-, 지정을 하고 난 이후에 어, 이제 마이크로비트를 동작을 시키면 되겠죠. 마이크로비트를 동작시킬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실행하기 전에 먼저 동영상 캡처 녹화를 누르고 빨갛게 바뀌면 실행을 누릅니다. 여기서 실행하기 위해서는 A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짝수가 나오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짝수가 나오겠다. 그리고 뭐 B 버튼을 누르면 클리어해라. 지금 내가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고 동작시키는 이 시뮬레이션이 GIF 애니메이터로 저장이 됩니다. 확장자가 지아이에프이고 이미지 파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되면 다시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GIF 애니메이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GIF 애니메이터는 여기 폴더 열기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위치에 오캠이라는 폴더가 열리게 됩니다. 여기는 문서 폴더에 오캠이라는 곳에 열리게 되고요. 그래서 내가 뭐 임의로 설정해 놨던 여기 보면은 음, 옵션에 기본적인 설정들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저장할 때 어떻게 어떻게 저장하겠다라고 설정을 해놔서 마이크로비트 공공일이라는 이름으로 GIF 애니메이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것을 그냥 파워포인트에다가 갖다 놓으면 이게 바로 동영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영상을 넣으면 실행시켜야 되고 뭐 버튼이 있고 용량도 많이 차지해서 이렇게 GIF 애니메이터로 만들게 되면 훨씬 더 어, 용량도 작고 아이들한테 시뮬레이션을 바로 보여줄 수도 있고 해서 제가 선택한 거였고요. 그다음에 이것은 한글에서도 됩니다. 한글에서도 지금 보시면 어, 한글 파일을 하나 한글 파일 하나 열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글 파일을 가지고 와서 이 한글 파일에다가 GIF 애니메이터를 내가 넣겠다 라고 하게 되면 한글 파일에서는 문서에서 바로 보입니다. 이렇게 한글에서 실행하고 있는 문서가 바로 보이고요. 근데 여기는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 안 보입니다. 미리 보기를 하면은 안 보이는데 반대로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지금 슬라이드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슬라이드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슬라이드 쇼를 하면 보입니다. 슬라이드 쇼를 하게 되면 어, 여기서 아이고, 이쪽에서 보이네요. 이렇게 슬라이드 쇼를 하게 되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쇼를 끝나고 다시 슬라이드, 어쨌든 여기에서 보시면 슬, 파워포인트는 슬라이드 쇼를 하게 되면 보이게 되고 어, 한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서 자체에서 동영상이 보인다는 거죠. 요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워드에서 만들려고 하다가 워드에서 어, 화면을 보여주는 경우는 이런 경우보다 슬라이드 그 파워포인트에서 화면을 보여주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슬라이드 쇼를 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